자꾸만 떨어지고 불편했던 가방 NO! 걷고 뛰어도 흔들림 제로! 내 몸처럼 가볍게 초경량 초밀착 삼육오 에브리데이 멀티백.
가방이 흔들리거나 몸에 거슬리면 정말 신경 쓰이잖아요. 에브리데이 멀티백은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내 몸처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
흔들림 없는 밀착 설계! 산책, 러닝, 등산, 골프! 어떤 순간에도 거슬림 제로! 짐을 나르거나 이동 중에도 스마트하게 분리수납 가능한 멀티포켓! 지퍼를 열면 물병까지 한 번에! 착용한 상태 그대로 필요할 때 바로바로!
주머니에 물건 넣기 불편했는데 지갑이나 핸드폰 넣기 딱 좋더라고요.
장볼 때, 산책할 때도 내 몸에 차! 멋진 스타일은 기본! 스마트한 수납까지 동시!
딱 나눠서 놓을 수 있으니까 물건 찾기가 정말 편해요.
어떤 체형이든 완벽하게 밀착!
자, 보세요. 그냥 벨트가 아닙니다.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고탄성 밴드라 마르신 분도 배가 나오신 분도 내 몸에 맞춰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.
남녀노소 모두 체형 상관없이 편안하게! 옷 속에 착용해도 오케이! 양손 자유롭게 내 몸에 차!
팔이 자유로우니까 운동하기가 훨씬 좋아요.
초경량 초슬림 디자인! 운동, 산책, 일상, 여행 원하는 스타일로 편안하게! 삼육오 에브리데이 멀티백!